앤 보니의 남편 제임스 보니가 앤 보니의 가출을 신고했다. 남편? 제임스와 나는 서로의 이익을 위해 결혼이라는 형식을 취했습니다. 계약 조건은 서로의 인생에 간섭하지 않는다. 본 법정과 무관한 진술을 삼가라! 제임스는 나의 지참금이 탐나서 나는 내가 이 세상에 존재했다는 기록을 남기기 위해서 앤 본인은 신께 맹세한 신성한 얼굴을 저버린 죄로 채찍형에 처한다. 채찍 20대. 아, 신께 맹세한 적 없는데. 법정 및 신성 부도 채찍형 40대. 아, 와, 아, 와, 와! 아, 중요한데 재판장님. 다른 게 아니라 제가 돈을 조금 지불하고 우리 애를 그냥 좀 데려가는 거면 어떻게 생각을 하시는지. 아, 그건 뭐 제임스 본이가 동의한 겁니다. 잠깐. 내가 태어났을 때 축복해 주지 않았다 당신들의 교회는 사세 나의 이름을 기록해 주지 않았다 당신들의 신은 나의 소통 기도를 허락해 주지 da boa, uh -huh.